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 또 인사드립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영상이 뜨자마자 여러분들께서 어, 시간 내서 오셔가지고 음, 오늘은 태극도령이 어떠한 이야기를 할까 하고서 제목부터 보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어, 순서대로 엄지척도 눌러주시고 또 어, 오늘은 뭐 어떤 주제로 이야기 하나 어, 귀 기울여서 또 들어주시고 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음, 또, 음, 개중에 뭐 한두 분은 음, 또 뭐 태극도령이 누구 이제 욕이나 하지 않나 싶어갖고 어, 뭐 보러 오셨을 수도 있는데 감시 차원으로. 음, 근데 저는 뭐 누구를 막 나쁘게 욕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설명은 뭐 할 수 있죠. 설명 정도는 할 수 있고, 근데 누군가를 에, 뭐 음해하거나 비방하거나 뭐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 거는. 그런데 이제 진짜 어, 습관적으로 상습적으로 사기를 치는 무당에 대해서는 당연히 예, 응징을 해야 되고 거론을 예, 해야 되죠. 어, 누군가가 그런 거를 어, 옆에서 어, 거론을 안 해주면 어, 상습범이 됩니다. 상습 사기 무당. 어, 무당을 흉내내는 사기꾼들이 많거든요. 음, 그런 사람들은 어, 이제 오래된 음, 뭐 이렇게 무속인들이 좀 어, 거론을 해서 질책도 해줘야지 음, 이것이 이, 올바르게 정립이 돼서 어, 사건 사고 같은 것이 이, 발생이 안 되고 어, 또 어, 가짜 무당한테 속는 사람이 이, 안 나오거든요. 그냥 내비두면은 에, 무당을 사칭하고 어, 무당 흉내를 내는 음, 그 전과자들, 사기꾼들, 에, 뭐 직장 못 잡아서 무당하는 짓으로 어, 먹고 사는 가짜들이 많거든요. 이 사람들한테 속으면 그 피해는 어, 그거 누가 책임질 거냐고요. 어, 책임 안 집니다. 음, 나라에서도 검사도 책임 안 지고 변호사도 책임 안 지고 판사님도 절대 책임 안 집니다. 절대로. 어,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에 그분들도 법적인 음, 처분만 내리는 분들이지 미리 무속세계에서 어, 가짜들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돈을 빼먹고 사람들 에, 뒤통수를 치는 거를 미리 막지는 않습니다. 절대 에, 형사들도 그렇고 수사관들도 그렇고 검사 판사님들도 절대 미리 안 막아요. 음, 그래도 저는 어, 미리 막아주는 방송을 하잖아요. 어, 어, 저 같은 사람도 어, 이렇게 조금 어, 직설 예, 해주는 사람도 어, 여러분들한테는 필요한 것이다. 판사님이 무속에 대해서 나와서 뭐 이런 무당 저런 무당 조심해라 어, 말씀을 할 수가 <laughs> 없죠. 왜? 모르니까. 하지만 음, 법을 어기고 사기를 쳤다. 아, 이제 그게 사건화가 됐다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에, 법적인 처분은 내려 주시겠죠. 어, 법에 대해서는 어, 잘 아시니까. 아무튼 결론은 어, 이 사람들을 속이면서 어, 속여가면서 돈을 벌어먹는 가짜 무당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조심을 해야 된다. 이제 에, 그런 음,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저의 이제 방송을 봐, 보러 시청해 주러 이렇게 오신 분들은 저의 성격을 뭐 이미 이, 다 파악을 하셨죠. 어, 태극도령 성격은 어떻고 뭐 어, 돌아가는 거 이미 음, 내막을 다 알고 계시죠. 저에 대해서는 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같이 이제 하고 싶, 싶으냐 하면은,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밥을 먹으러 갔었었어요. 음, 식당에 이제 그 볼 일이 있어서 어, 지인하고 음, 식사 자리가 있어서 어, 이제 저녁 때 밥을 먹으러 갔는데, 어, 거기가 이제 고깃집이었거든요. 고기를 구워 먹고 이제 주문을 해서 고기를 굽고 막 이제 먹기 시작을, 막 먹기 시작을 했어요. 한 점, 두 점 맛있게 이제 막 구워서 먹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음, 갑자기 제가 딱 앉은 자리에서 딱 그 문 입구가 보이거든요. 아, 정면으로. 어, 그런데 거기에 이제 날씨가 좀 추울 때였어요. 그때가. 어, 이제 입춘 들어오기 전에, 에, 겨울 날씨였으니까 추울 때. 음. 그런데 이제 머리를 삭발하고, 어, 이렇게 이제, 예, 아맹이라고나 옛날 말로 아맹이, 이게 모자, 아, 음, 모자를 눌러 쓴, 어, 번거지 모자는 아니고, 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예, 테두리 딱 돼 있는 거, 옛날 털모자 같은 거. 어, 회색 모자를 쓰고, 어, 깔맞춤을 했더라고요. 음, 승복 회색하고 이 모자하고, 어, 회색으로 깔맞춤을 한, 음, 생김새는, 음, 멀끔하게 생긴, 음, 젊은, 음, 스님이, 예, 제가, 어, 식사를 하고 있는 식당으로 쫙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런데 그 스님의 모습을 딱 제가 순간적으로 딱 관찰을 했는데, 일단은 바랑도 없었고, 어, 바랑이라는 거는 스님들이, 에, 외부에 외출을 할 때, 일단 자기의 이제 기도책이나 뭐 약간의 물품, 음, 어디로 이제 밖에서 일정 보러 다니면 필요한 게 있잖아요. 음, 그러한 것들을 바랑에 넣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조여가지고 이렇게, 예, 벌려서, 어, 넣고, 또 이 끈을 갖다 딱 당기면 이렇게 싹 오그러드는, 어, 그런 가방이거든요. 음, 회색 바랑. 음, 스님들이 예, 사용하는 겁니다. 그 바랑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스님이 이런 그 식당으로 돌아다니면서 탁발을 해야 될 경우에는 목탁을 갖고 다녀야 되거든요. 목탁을 가지고 다니면서 그 입구에서 하다못해 이제 짧은 경문이라도 어, 목탁을 두드리면서 염불이라도 해주고, 어, 그 가게 터에 있는 잡기, 잡신들을 쫓아내주고, 어, 그 가게의 평안을 염원하는 어, 순간적인 짧은 불공을 드려주는 거거든요. 어, 그 의미가. 그런 식으로 해, 한 다음에 식당 주인한테 음, 어, 탁발, 탁발을 하든지, 탁발은 뭔가 얻는다는 얘기예요. 어, 이렇게 보시하는 거를 얻는다라는, 어, 돌아다니면서 얻으러 다니는 게 탁발입니다. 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절을 지키면서, 어, 절을 운영하면서 신도들이 와서, 어, 이렇게 성금을 내고 불전을 돈을 내는 거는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보시를 하는 것이고, 어, 어, 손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뭔가 얻는 거, 얻, 얻어내는 거, 돈이죠, 대부분. 음, 금전을 얻어내는 거는, 어, 요거는 이제, 에, 옛날에는 쌀을 얻었죠. 먹는 거. 어, 떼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었을 때는, 어, 얻어내는 거를 탁발이라고 하는 거, 음, 것이거든요.